9월 24일 화요일. 가장 어리석은 사람.
한 부자가 새로 고용한 종이 있었습니다. 이 종은 시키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묵묵히 불평 없이 해냈지만 너무나 원칙에만 집착하는 탓에 부자에게는 어리석어 보였습니다. 어느 날 부자는 종을 불러 낡은 지팡이를 주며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. 이 지팡이는 내가 아는 가장 어리석은 사람에게 주려고 준비한 것이다. 만약 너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을 만나면 이 지팡이를 건네주도록 해라. 종은 부자의 명령대로 지팡이를 들고 다녔지만 자기보다 어리석은 사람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. 몇 달 후 부자는 큰 병에 걸려 죽음을 두려워하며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. 이를 본 종은 지팡이를 들고 그를 찾아가 말했습니다. 하루 여행을 떠날 때도 철저히 준비하는 법인데 주인님은 세상을 떠날 준비를 아직 하지 않으셨습니까? 제가 만난 사람 중에 주인님이 가장 어리석은 분이니 이 지팡이를 드리겠습니다. 미래를 준비하고 대비하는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죽음 이후의 준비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영원의 세계를 아무 준비 없이 맞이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고 하나님이 마련하신 구원의 십자가를 받아들이십시오. 오늘의 말씀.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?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? 오늘의 만나. 진리를 눈앞에 두고도 믿지 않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소서. 하늘의 영광을 위해 말씀을 지키며 살아갑시다.